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금요일, 내일하고 모레 또 이제 이틀간 또 쉬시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또 공부해요. 제가 준비한 세자는요. 돌순, 그 다음에 이제 이응 부분에서는 클위, 그 다음에 지읒 부분에서는 잡을조. 자, 오늘은 이 세 자를 갖고 할 거예요. 그럼 먼저 돌순. 이제 이 돌순은 아, 지난번에 제가 그 이 지하수경, 그러니까는 이 가벼울경 할 때 이거 잠깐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러니까는 내천의 원래 본자다. 그러면은 내천이 이렇게 있다면 이거는 물이 흐를 때 돌이나 바위, 그러니까 커다란 돌이라든지 바위라든지 이거를 돌아가는 거, 그 모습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돌순은 또 이거 말고 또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돌순도 있어요. 이제 이 똑같은 돌순인데 똑같이 도는 거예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이거는 이렇게 구석구석 도는 거, 이렇게 구석구석 돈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래서 왜 이 호선 지하철, 서울 이 호선 지하철 보면은 을지로 순환선 할 때 그, 그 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이렇게. 뭐 순환기 내과. 그럴 땐 이거 쓰는데 이거는 구석구석. 그래서 왜 경찰이 뭐 순찰한다 뭐 이럴 때, 아니면 국토순례. 국토순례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저쪽 해남부터 하면은 해남부터 해서 이제 전라도로 해서 또 이쪽 부산 쪽 경상도로 해서 또 이렇게 충청도, 전라도 이렇게 그 강원도로 해서 이렇게 하고 쭉 경기도, 서울 구석구석 다니잖아요. 그죠? 그럴 때 뭐 국토순례 할 때도 쓰는 거고, 뭐 순방, 나라를 이제 한 나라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나라 저 나라 이렇게 두, 두루 뭐 예를 들어 오 개국 순방을 한다. 그럼 다섯 개 나라를 이렇게 다 돌아다니는 거죠. 그럴 때 아니면 순경 할 때 이거 쓰는데, 요 돌순은 그러니까 빙글빙글 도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이제 자원풀이 할 때 이제 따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이 돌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래서 왜 우리가 역사에서 보면 진흥왕 순수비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라시대 때 그 진흥왕이 이렇게 음, 영토를 아주 많이 넓히잖아요. 넓혀갖고 어, 그 각, 각, 영토를 넓힌 곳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거기가 가, 다녔을 때 거기에 이제 가, 갔다 왔다 하는 증표로 이제 비석 같은 걸 세운 거를 순수비 그러잖아요. 그죠? 그럴 때 진흥왕 순수비 할 때 이제 이거를 쓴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음, 클위. 아, 이 클위는 이렇게 생긴 글자는 우리가 가죽, 그러니까 다룬 가죽 위에서 설명을 이미 이거는 그 가죽과 관련되어 있는 거, 가죽피, 가죽위, 가죽형 여기서 이미 설명을 해드렸고, 그다음에 시위에서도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실사를 하면은 시위, 그러니까 삼십육 강에서도 이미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가죽위는 소리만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여기서 크다 그랬을 때 영어로 말하면은 그레이트를 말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빅이 아니라, 어, 빅은 그냥 단순히 큰 거고, 이거는 위대하다 할 때 그 보면은 음, 뭐 위대하다, 위력이 있다, 뭐 위협을 달성했다, 뭐 위용이 느껴진다, 위인전 할 때 뭐 위자, 클위자 이걸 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이런 표현도 하고, 그러니까 아무리 제 아무리 아무리 예쁜 꽃이라 해도 인꽃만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만한 것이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클 위라는 거는 사람은 다른 동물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언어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어, 뭔가를 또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뭐 집을 만들든 또 아니면 의자를 만들든 뭐, 무엇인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손으로 도구를 사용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동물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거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물론 이제 이 세상에서 거짓말하는 거는 사람밖에 없다. 거짓 위에도 마찬가지 사람이 나오지만 위대하다. 거짓말하고 이런 거보다는 위대한 쪽으로 다 이제 여기서는 포커스를 맞춘 거죠. 그러니까는 크다라는 거는 단순히 빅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레이트, 위대한 거를 이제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위도 끝났고, 그다음에 잡을조. 이 잡을조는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뭘 조심하다. 아, 뭐 길, 뭐 차 조심해 할 때 조심하다. 그러니까 마음을 다잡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아니면 체조, 맨손 체조 뭐 이런 얘기할 때 국민 체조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지조, 아니면 조종사, 이제 뭐 비행기 조종사 할 때 이 말을 쓰는데, 여기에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은 울소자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울소, 이거는 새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 물건품이 아니라 새. 근데 새들이 나무 위에서 우는 거를 말하는 거야. 지저귀는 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새 떼들이 모여서, 이게 왜 우리가 왜 동물의 왕국이란가 이런 거 보면은 나무 위에 예를 들어 뭐 갈매기다, 아니면은 갈매기 말고 무슨 그 독수리다. 그러면 막 떼거리로 막 모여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 막 어떤 때 보면은 어, 이렇게 이동할 때 보면은 막 하늘 위에 그냥 막 수놓듯이 막 한꺼번에 떼를 지어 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럴 때 나무 위에 새 떼들이 모여서 이제 우는 거, 그러니까 지저귀는 걸 말하는 건데, 그래서 울소예요, 이거는. 그래서 울소할 때 오, 오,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는 잡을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음만 빌려준 거고, 손으로, 손으로 잡는다. 무엇인가. 이게 뭐 잡는다는 게 어떤 내가 물건을 잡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물고기를 잡는 것도 있고 이럴 때 잡는다라는 뜻으로도 쓰이는데, 이게 울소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물건품이다 보니까 울소라는 거를 만약에 잘 기억을 못 하신다면 그냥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자, 손으로 나무로 만든 물건을 잡는다. 이렇게 이제 쉽게 이렇게 한자를 그냥 기억하기 쉽게, 그러니까 한자 외우는 거는 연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잘 기억을 하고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는 그 방법, 이게 연상하면서 외우는 것도 하나의 공부하는 비결 중에 하나거든요, 한자 공부에. 그러니까는 이거를 공부하실 때 이 자체, 이 글자 자체를 잘 기억을 잘 못 하시겠다면, 그러니까 파자식으로 손으로 나무로 만든 물건을 잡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외우기가 쉽지 않나. 이게 울소라는 걸 기억을 못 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하나의 이제 한자 외우는 방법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오늘은 그러면 금요일 날, 자, 돌순, 클위, 잡을조를 했고요. 내일은 이제 토요일 스페셜로 제가 준비한 거, 그 또, 음, 고사성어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